사월 십구일 토요일 브리핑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상당히 많은 비가 내렸죠. 벚꽃 축제를 이 주 동안 했는데 하루는 또 한 주는 또 날씨가 추워지고 개화를 안 했고, 또 지난주는 또 비가 많이 내리면서 좀 벚꽃 축제가 무색했던 한 주였다고 판단됩니다. 또 비가 많이 오는 바람에 불량주로에서 추입형의 마필들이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의외로 불량주로에는 타임적인 측면에서는 거통 뭐 주로 빠르기 오의 타임에서 어, 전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자체는 엉망인데 다른 흐름은 또 아니야. 추입형 마필도 근데 또 못 올라와. 이런 거 보면 흐름 자체 파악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판단됩니다. 이번 주도 일단 토요일 날 오후에 비 예보가 있습니다. 비 소식이 있기 때문에 추입형의 마필보다는 앞선에 가는 마필들도 유리하다는 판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만약에 또 구라청이 돼버리면은 또 앞선에 가는 마필들보다는 사정권에서 움직이는 마필들도 유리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것까지 한번 꼼꼼히 체크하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월의 삼 주차 경마 열심히 준비한 만큼 꼭 좋은 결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주입니다. 국내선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사 번마 주화가 지금, 지금 요게, 요게 이제 출주 취소되가 됐습니다. 네, 열 마리가 지금 뛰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열 마리가 뛰었는데, 외곽의 구 번마 어플리트런, 얘는 뭐 지난번에 모래를 안 맞으면서 입상에 성공했던 마필이죠. 지난번에 내롱내롱 하고 다녔던 혁근을 신청하면서 또 말이 많이 좀 좋아졌고요. 집중력이 많이 좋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삼 번마 덱시맨도 단점이 좀 많은 마필이죠. 최근 두 번의 경주 보시면 알겠지만 따라가는 전개에서는 아예 힘을 쓰지 못했어요. 지난번에 체중을 빼고 나와서 어, 조금 더 괜찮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전혀 발걸음 자체가 나오지 않았던 마필입니다. 자, 그렇다면 안쪽에 일 번마 우억수로 이 마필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사 삼 등급의 쾌영의 형제 마필입니다. 쾌영은 기본적인 순발력이 있는 마필이죠. 자, 그렇다면 앞선에 가는 게 더 유리하죠. 조제로 기수가 외곽 십이 번 게이트나 십일 번 게이트, 이런 끝번 게이트에서는 전개를 상당히 어정쩡하게 풉니다. 선행 가는 것도 아니고 따라가는 전개도 아닌 것도 아니고 뭐 두 마리가 세 바퀴 밖으로 돌면서 레이스를 전개하는 기수예요. 근데 조제로 기수가 안쪽 일 번 게이트에서는 항상 차분하게 레이스를 전개하는 기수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앞선에 붙는 기수예요. 일 번마 우옥수로가 이번에 데뷔전에 치르는 마필이지만 주행검사 때 모습을 보면 이탈도 양호했고 중속도 양호했고 추진하면서 합격했던 마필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계란형 큰꼬리 제가 망사농가면을 신청하면서 망사가면을 신청하면서 확실히 좀 좋아져 있는 모습입니다.
일 분 삼 초대에 뛰었던 한센의 자마입니다. 혈통적으로 한센의 자마들은 스타트 능력을 가지고 있죠. 여기서 선행을 가는 거는 삼 번하고 구 번보다는 안쪽에 일 번마 오억스로가 초반에 강하게 밀었을 때 선행을 장악할 수 있다고 판단돼요. 삼 번하고 구 번이 그렇게 빠른 마필 자체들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일 번마 오억스로 이 마필을 놓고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국내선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삼 번마 조이천하, 지난번에 가능성 있는 발걸음을 보여주면서 이번에 조교 강도를 올리면서 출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무리 조교 때 그렇게 막 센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는 않아요. 압도적인 인기마로 팔리는데 빅토아르 기수는 조금 강하게 추진하는 기수죠. 여기 하만식 조교사인데 하만식 조교사의 마필들이 최근 뭐 성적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뭔가를 좀 보여줄 수 있는 마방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좀 안정적으로 좀 하만식 조교사 마방이 흘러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전혀 그러지 못하고 있어요. 이런 거는 아직까지 하만식 조교사가 마방의 기대치, 그 다음에 마주의 기대치 이걸 다 하지 못하고 있다고 판단돼요. 압도적인 인기마로 팔리는데 부드러움이 약간 부족한 마필이라고 판단되고요. 오 번마 이스트 스카이도 인기마로 팔립니다. 이 두 마필이 인기마로 팔리는데 이 마필도 조교 때 보니까 딱히 좋은 걸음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뭔가 말 자체가 어, 다운된 느낌이네. 어? 이 말이 왜 이러지? 지난번에 안 그랬는데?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던 마필이에요. 워낙에 뭐 서인석 조교사 마방의 인기 마필들보다는 복병권에 있는 마필들이 좀 더 성적을 내고 있잖아요. 인기마 두 마필이 그렇게 믿음감을 주지 않는 조교의 내용이라고 판단됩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주중부터 준비했던 마필 십 번마 비상벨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상범 기수가 지난번에 타봤죠. 홍대우 조교사 마방의 마필입니다. 사월 십육일 날 발주연습을 했는데 양호 판정을 받았습니다. 스타트가 일단 잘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외곽 게이트 불리한 부분이 충분히 있는 마필입니다. 근데 이번 경주 빠른 마필들이 없습니다. 스타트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들이 없기 때문에 외곽에서 무빙식으로 선두권에 붙을 수 있는 세력이에요. 빠른 마필이라 치면은 안쪽에 이 번마 초코뷰티가 있는데 그렇게 뭐 빠른 마필 자체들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이번에 외곽에 십 번마 비상벨 외곽 게이트에서 무빙식으로 전개하면 되겠죠. 지난번에도 조교가 상당히 좋았던 마필입니다. 이번에도 조교가 좋아요. 이런 마필들은 아직 어린 이 세, 삼 세 마필들, 이런 마필들은 조교를 좋으면 좋을수록 계속적으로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라고 판단돼요. 의외로 지난번에 바닥에 쳤기 때문에 조금 인기권에 멀어져 있는 마필인데요. 조교 때 느낌과 지금의 모습, 직전 경주의 조교의 모습이라면 이번에는 무조건 시동을 걸 수 있다는 판단, 십 번마 비상벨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복병권에 있는 마필은 칠 번마 골든메이커가 되겠습니다.
얘는 진짜 제가 맘만 먹었으면 한번 안쪽 게이트에서는 안에서 안쪽 게이트 한 오 번 안쪽 게이트에 받았으면은 아예 한번 놓고 때려볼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게이트가 좀 밀려있는 상태고 사월 십칠일 날 출발 자세 불량, 발주 연습을 했는데 출발 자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성적이 안 나오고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사월 십칠일 날 지금 목요일 날 발주 연습을 했는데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일단은 토요일 날 오전에 주로는 의외로 좀 가벼운 주로가 될 수 있겠지만 비가 오지 않으면 추입형의 마필들도 통할 수 있어요. 이번에 이제 조한별 기수가 아닌 김성현 기수 감량 이 킬로그램를 받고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칠 번마 골든베이커 이 마필을 복병 마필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삼 경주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가 제가 현장 추천 경주로 가져갈 생각입니다. 현장 추천 경주로 가져갈 생각인데, 십 번마 웨스턴건, 뭐 문세영 기수가 탄다고 또 압도적인 인기마로 팔립니다. 문세영 기수, 김동철 조교사 이 마필이 있는데, 이 웨스트건 같은 경우는 뭐 혈통적인 기대치가 있는 마필은 맞습니다. 근데 이 마필이 지금 리카디 조교사의 마방에 있다가 리카디 마방에 있다가 데뷔전을 리카디 마방에 있다가 토니 조교사 마방으로 왔어요. 그리고 토니 조교사 마방에 있다가 이번에 김동철 조교사 마방으로 왔다는 거죠. 이 최상기, 최상일 마주가 엄청나게 까다로운 마주입니다. 엄청나게 뭐 까다로워요. 뭐 서인석 조교사 마방에 있다가 거기서 말들이 있었는데 다 뺐다가 뭐 종욱 조교사 마방으로 갔다가 또다시 뺐다가 뭐 이동국 조교사 마방으로 있다가 또 다른 마방에 또 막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외국인 마주들한테 있다가도 또 빼고 나오고 있어요. 근데 진짜 엄청나게 뭐 제주도에서도 약간 목장을 가지고 있는 마주인데 최상기, 최상일 이 형제 이렇게 마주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엄청나게 까다로워요. 근데 지금 웨스턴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팔 주의 공백에서 출전하고 있는데 여전히 일단 모래를 맞으면 안 돼요. 지난번 스포츠 서울배에서 모래를 맞으니까 아예 말 자체가 바닥으로 아예 밀려버렸던 마필입니다. 근데 이번에 준비를 하겠지만 의외로 이제 준비는 잘했겠지만 그렇다고 막 이 마필이 스타트 중속이 빠른 말이냐, 그건 또 아니에요. 여기 구 번마 라운디진스키, 차라리 얘가 더 센 말이라고 판단되죠. 라운디진스키가 좀 더 좋은 마필입니다. 라운디진스키 같은 경우는 지난번 이번에 씨씨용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지난번에 코지 기수가 타는 모습을 보면 아예 잡고서 따라가는 전개를 했던 마필입니다. 아예 눌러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아예 바닥에 있다가 그냥 바닥에서 끝났어요. 근데 이번에 지금 씨씨용 기수가 목요일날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는데 걸음걸이가 의외로 괜찮습니다. 지난번에 천칠백 미터 첫 도전이었지만 거리가 너무 길었죠. 그리고 스타트 자체가 아예 늦어버렸고요. 이번에 지금 발주 연습을 하고 나오고 있는데 괜찮은 양호 판정을 일단 받았습니다. 늘어난 거리보다 줄여서 출전하는 천사백 미터가 더 유리하고 씨씨용 기수도 일단 따라가는 전개하는 기수니까는 충분히 노릴 수 있는 마필로 판단되고요.
여기에 제가 현역 추천 경주인데 이 번마 재축 로그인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승급전에 맞아있기 때문에 의외로 약간 덜 팔리는 마필입니다. 하지만 이 마필 데뷔전에서 사 선, 오 선에 붙으면서 선이 외곽에 붙으면서 끈기 있는 모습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발주에서 약간 늦발을 하면서 후미권에 있었는데 끝걸음에서 엄청난 파워풀을 가지면서 올라오면서 무빙식으로 전개를 하면서 입상에 성공했어요. 근데 이번 경기 승급전에 맞아 있는데 이 이번마 재축 로그인이 추입형의 스타일의 마필은 아닙니다. 여기에 빠른 말이 안쪽에 매직 위드유와 외곽의 십 번마 웨스턴건 이 두 마리 뿐이 없잖아요. 그만큼 이 레이스에 빠른 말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 이 번마 재축 로그인도 충분히 여기서는 도전이 가능해요. 어, 현재 컨디션을 보고 체크해야 되겠지만 수영적으로도 열심히 했고 두 바퀴 돌리는 강훈련도 했고 요 정도 편성에서는 승급전에 맞았지만 충분히 도전 가능하다. 차라리 늘어난 천사백 미터가 더 유리하다는 판단이기 때문에 이 번마 재축 로그인을 놓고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경주입니다. 국내선 오 등급 암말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안쪽에 일 번마 송암스카이, 일단 무시할 수 없는 세력입니다. 기본적으로 지난번에 김옥성 기수가 안쪽 게이트에서 선이 외곽에 차분하게 레이스를 전개를 하면서 입상에 성공했어요. 근데 이번에도 빠른 마필들이 없어요. 딱히 일 번이 선행을 가는데 옆에서 들이댈 수 있는 말이 없어요. 일단 조교의 강도는 올리지 못했지만 자기 걸음 정도는 충분히 띄워줄 수 있는 마필이라고 판단됩니다. 최근 김옥성 기수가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만들고 나오면서 입상에 성공하고 있고요. 삼 번마 맥스탱고, 약간의 파인기가 있었던 마필인데 기본기가 의외로 좀 단단한 마필입니다. 십일월 삼십일 경주 때 맥스탱고가 뛰는 모습을 보면 엄청난 파괴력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근데 이 마필이 지금 지난번에는 조교의 강도가 약간 거의 뭐 뚝 떨어졌어요. 조교를 전혀 안 했던 마필인데 이번에는 이 마필이 이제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는 지난주에 출전하려고 준비를 했던 마필인데 한 주 더 조교를 하면서 약간의 공백을 두면서 출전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조교의 강도도 올렸고 상태도 좋아졌고 천삼백 미터 암말 경주 편성에서는 충분히 도전이 가능한 마필이고요. 이번 경주 제가 놓고 때린 충박감은 육 번마 벌교라바가 되겠습니다. 그래도 가장 안정적인 추입형의 스타일의 마필로 판단됩니다. 일 번마 송암스카이가 선행을 가고 칠 번마 그린콩코드가 서재 외곽에서 붙고 여기에 사 번마 학산챔프가 또 헤리카심 기수가 붙는 세력입니다. 요렇게 일 번, 칠 번, 뭐 팔 번, 사 번 이런 마필들이 약간에서 앞선에서 약간 싸울 수 있잖아요. 그 뒤에 바짝 따라 붙을 수 있는 마필이 육 번마 벌교라바라고 판단됩니다. 현장에서 이제 체중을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마필인데, 제가 봐서는 지난번에 패배의 원인은 승급전에 맞으면서 거리가 천사백 미터로 늘리면서 그게 패배의 원인이라고 판단돼요. 앞말 자체가 갑자기 승급전에 맞아 있는데 천삼백 미터가 아니라 천사백 미터를 썼다는 게 그게 단점이라고 판단돼요. 이번에는 뭐 강한 구보 위주로 조교를 했습니다. 앞말이기 때문에 그렇게 강한 조교를 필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컨디션에 빠졌던, 체중이 빠졌던 부분을 일단 조금 더 보강을 해야 되고요. 그 체중을 보강하려면은 차분하게 강한 조교보다는 컨디션 위주로 맞춰가면서 구보 위주로 조교하는 게 더 유리하다는 판단입니다. 육 번마 벌교라바, 조교의 느낌도 가장 좋은 마필입니다. 다른 마필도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조교의 강도를 전혀 올리지 못했어요. 그렇다면 살아있고 혈통적인 기대치도 있고 거리적인 측면에서도 백 미터를 줄인 육 번마 벌교라바를 축으로 놓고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가 박수홍이 전반부 첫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일 번마 스마일 프린스, 무조건 선행식으로 레이스를 전개해야 되는 마필이죠. 이 번마 이스트 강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행식으로 전개를 해야 되는 마필입니다. 두 마필 다. 스마일 프린스도 선행식, 이 번마 이스트 강적도 선행식. 근데 이 번마 이스트 강적은 선입 외곽 전개도 안 됩니다. 무조건 선행을 가야 돼요. 근데 안쪽에 일 번마 스마일 프린스의 마이아 기수가 내주겠냐? 절대 내가 내주지 않는다고 판단됩니다. 일 위 선행을 가면 이의 자리는 고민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번마 이스트 강적도 보시면 알겠지만 지난번에 선입 외곽 전개를 하니까 안 돼요. 그 전에 작년 십이월 달도 보시면 알겠지만 선행 편성 맞아고 선입 외곽에 붙어 안 됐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선행을 가야 돼요. 그러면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약간의 이제 경합을 이뤄줄 수밖에 없는 거고, 육 번마 한강 판타스틱도 인기마로 팔립니다. 근데 한강 판타스틱도 보시면 알겠지만 지난번에 따라가는 안쪽에서 이 선에서 따라가는 전개를 했는데 선행 가는 마필들하고 한 사 마신 오 마신 정도 차이나게 갔어요. 이러다 따라가니까 한강 판타스틱도 지난번에 모래를 안 맞고 레이스를 전개했던 거죠. 근데 이번에는 흐름 자체도 이 번, 일 번하고 이 번이 끌고 가기 때문에 약간 빠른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레이스가 느린 레이스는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들 좀 고민이 필요하죠. 사 번마 탄성의 반석도 지난번에 엄청난 중속에서 힘있는 발걸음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일 번, 이 번, 육 번보다는 사 번마 탄성의 반석이 좀 더 낫다고 판단되고요. 일단 거리적인 측면에서 천사백 미터 경주이기 때문에 조금의 단점을 보일 수 있겠지만 그래도 기본기는 탄탄하다고 판단됩니다. 제가 이번 경주 보는 마필은 십 번마 라파이트를 공략할 겁니다.
라파이트를 축으로 놓고 한번 때려볼 생각입니다. 일단은 이 마필은 지난번에 뛰는 모습을 보시면 알겠지만 삼 선, 사 선에 붙으면서 걸음걸이를 유지했던 마필입니다. 일 번, 이 번, 육 번 이런 마필들이 앞선에서 선행식으로 전개했을 때 라파이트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정도는 충분히 따라붙을 수 있는 세력이고요. 이번 경주 천사백 미터, 이백 미터의 거리를 줄여서 출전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주에 뛰는 모습을 보면은 모래도 완벽하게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따라가는 전개도 충분히 가능한 마필이에요. 최근 강성호 조교사 마방의 마필들이 한 단계씩 한 단계씩 성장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십 번마 라파예트 이 마필을 축으로 놓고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기가 워낙에 단단한 경주의 편성이기 때문에 전개적인 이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 놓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추입형의 마필인데 현장에서 이제 좀 더 비가 내리거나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가 박수홍의 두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삼 번마 마이티센을 일단 좋게 보고 들어갑니다. 일단 단독 선행인데 삼 번마 마이티센이 선행을 가는데 옆에서 들이댈 수 있는 마필들이 없어요. 전혀. 김효정 기수가 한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추진을 하면은 그냥 선행을 잡고 갈 수 있는 경주 편성입니다. 천칠백 미터의 거리 경험은 없습니다. 천사백 미터 경주까지 뛰어봤는데 직전 경주 삼 선에서 따라가는 전개를 하면서 의외로 잘 뛰어주었죠. 그러니까 지난번부터 말이 조금 조금씩 변화를 줬다고 보시면 돼요. 서홍수 조교사 마방의 마필들은 어느 순간 갑자기 이렇게 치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뭐 하락세를 탈 때도 조금 조금 조금씩 이런 타는 마방이지만 상승세를 탔을 때는 그냥 쭉쭉 이렇게 타는 마방이에요. 삼 번마 마이티센의 천칠백 미터 안쪽 게이트, 김효정 기수가 굳이 따라가는 전개를 할 이유는 없다고 판단되고요. 십 번마 남산무적은 좀 고민이 피-, 많이 필요한 마필입니다. 약간 내측으로 약간의 기대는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주행 자세가 아직까지 완벽하지는 않아요. 지난번에 솔직히 말해서 이동화 기수가 선의 외곽 삼 선에서 강하게 승부수를 던져줬는데 전혀 레이스 전개상 하자가 없이 뛰어졌던 마필입니다. 지금까지 모습을 보십시오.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칠 번마 티지에너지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아예 무너지는 모습이었지만 성적이 나오자자 이번에 김성현 기수 기승을 시킵니다. 오십오 킬로그램의 부담량입니다. 근데 티지에너지도 보시면 알겠지만 일곱 살짜리의 마필입니다. 성적이 다 나왔어요. 여기서 뭐 더 나오려면 뭔가를 조금 더 변화를 주거나 뭐 껍데기를 좀 벗겨야 되는 마필인데 전혀 그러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렇다면 제가 보는 마필은 외곽의 십일 번마 로보마인이 되겠습니다.
제가 주중방송부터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던 마필입니다. 확실하게 완전히 좀씩 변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김철호 기수가 지난주에 그 콩나물을 가지고 스타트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거든요. 콩나물이. 근데 아예 스타트에서부터 잡고서 나오면서 따라가는 전개를 하면서 마지막에 라스트를 한 발을 봤던 마필입니다. 그랬더니 엄청나게 와가지고 진짜 불량 주류만 아니었으면, 비가 오지 않는 주류였으면 그냥, 그냥 이 등까지는 그냥 올 수 있는 마필이었다고 판단돼요. 십일 번마 로버마이 오버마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전 경주 김동수 기수가 아예 잡고서 따라가는 전개를 했는데 조금 더 잡고 따라가는 전개를 했어야 돼요. 지난번에 초반에 약간 밀어버렸더니 앞선에 약간 끌려버렸던 마필입니다. 근데 이번에 김철호 기수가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는데 지난주 금요일부터 직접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거리도요 천칠백 미터 적정거리에서 출전하고 있고 흐름도 삼 번이 끌고 가는 레이스입니다. 빠른 말이 아닙니다. 삼 번이 그렇게 빠른 말이 아니기 때문에 흐름 자체가 삼 코너부터는 무조건 뭉칠 수밖에 없는 경주 편성입니다. 흐름 자체가 막 엄청나게 빨리 가서 추입 마필들이 못 올라오고 이러는 게 아니라 앞선에 가는 마필이 삼 번 막 마이티 센을 막 빼놓고는 다 빠른 말이 없어. 그러면 삼 코너에서는 말들이 모두 다 숨을 한번 돌리기 위해서 한번 주춤거리는 부분이 있죠. 그러면 그때 김철호 기수가 주특기 추입으로 날라올 수 있는 경주 편성이라고 판단돼요. 십일 번마 로버마이 이 마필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경주입니다. 국내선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사 번마 긴샤리보이, 삼 번마 러너와일드 이런 마필들이 팔립니다. 안쪽에 이 번마 스터닝 퀸이 무조건 선행식으로 레이스를 전개를 하겠죠. 그러면 그 옆에 사 번마 긴샤리보이가 바로 따라붙을 수 있는 세력이고, 삼 번마 러너와일드도 지난번에 뛰는 모습을 보니까 추입이 엄청나게 좋았던 마필이죠. 마지막 끝걸음이 십이 초 오였습니다. 엄청나게 걸음걸이를 보여주었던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제가 이번 경주 보는 마필은 육 번마 킹고 태양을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마 러너와일드, 사 번마 긴샤리보이 다 좋습니다. 근데 이번 경주가 국내선 사 등급의 승급전이라는 거죠. 승급전에 있는 마필들 조금 더 강한 상대들이 만나면 무너지는 경우가 의외로 있습니다. 근데 육 번마 킹고 태양을 보는 이유는 뭐냐면 천팔백 미터, 천팔백 미터 경주 계속적으로 천팔백, 천팔백을 썼습니다. 근데 이 마필이 천사백 미터 경주에서는 일 분 이십육 초대까지 뛰었던 경험이 있었던 마필입니다. 그러니까 킹고 태양이 지금까지 깨졌던 이유는 뭐냐면 너무 거리적인 측면에서 천팔백 미터는 너무 무리였어.
예전에 제가 이제 일월 사일 경주 때 킹고태양이 인기마로 팔리길래 야, 이거는 너무 많은 인기마로 팔린다. 그러면서 이제 킹고태양을 제껴놓고 제가 정리를 했던 레이스였거든요. 근데 이번 경주 보시면 알겠지만 천사백 미터 거리를 줄였습니다. 흐름 자체도 뭐 사 번, 이 번 이런 마필들이 끌고 갑니다. 이런 마필들은 중속에서 약간 빠르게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킹고태양이 그 뒤에 네 번째 정도는 충분히 따라붙을 수 있는 세력이라고 판단돼요. 적정거리로 왔고 그 다음에 외선 삼 등급 위주로 일어나는 마필, 일요일에 십 경주에 출전하는 마필인데 그 마필하고 병합 조교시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한 템포 빠르게 전개하는 것보다 조인곤 기수의 주특기죠. 초반에 강하게 밀어서 앞선에 붙어놓고 사 코너까지 힘만배를 했다가 마지막에 추입으로 한 발을 쓸 수 있는 그런 기수이기 때문에 육 번마 킹고태양 이 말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가 제가 이제 가장 자신 있는 경주 편성입니다. 가장 자신 있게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 번마 그레이 캔디 괜찮습니다. 근데 모래를 좀 피해야 되는 마필이죠. 지난번에 두 마리 밖으로 모래를 피하려다가 엄청나게 힘을 소진하면서 무너졌던 마필입니다. 그렇게 빠른 스타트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살아가나, 살아날 수 있는 마필들이 선행을 가버리면 오 번마 그레이 캔디의 자리는 없어요. 육 번마 에이스케 괜찮습니다. 여기 뭐 장추열 기수도 타고 있고 기본기 능력은 타, 상당히 좋은 마필이죠. 채찍의 반응이 상당히 좋았던 마필입니다. 때리면 때릴수록 쭉쭉쭉 나가는 맛이 상당히 좋았던 마필이고요. 여기에 뭐 팔 번마 관악산 타이거도 일단 팔리죠. 이 마필은 또 왜 팔리는지 좀 모르겠습니다. 휴영을 갔다 와가지고 합격을 했던 마필인데 재검을 지금 두 번을 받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워낙에 공백이 나요. 칠십이 주의 공백이라면 거의 뭐 일 년 이상을 놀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런 마필들이 인기마로 팔려요. 근데 컨디션이 완전히 좀 아닙니다. 오 번, 육 번, 칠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이런 마필들이 팔려요. 오 번, 육 번, 팔 번이요. 죄송합니다. 오 번, 육 번, 팔 번 이런 마필들이 인기마로 팔려요. 육 번마 사다오카도 일단 조금씩은 좀 가능성 보여줬죠. 근데 인기 마필들이 다 불안합니다. 이런 경주는 확실히 변화가 주어진 마필 놓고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인기, 인기 있는 마필들이 다 불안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복대복 막권이 들어왔을 때는 완전히 조금 큰 걸 한번 노려볼 수 있다는 거죠. 편성도 어렵지 않습니다. 확실하게 좋아져 있는 마필, 그 마필을 놓고 한번 강하고 임팩트 있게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혼합 삼 등급 경주 중에 완전히 좀 부진만 경주 편성이죠. 일단은 뭐 능력 마필들이 딱 좀 정해져 있다고 판단됩니다. 일단 십일 번마 매직 포션은 인정하고 들어갈게요. 이거 오십칠 점 오의 부담량이고 부담량이 오 점 오 킬로그램 올라갔어요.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는데 워낙에 말이 단단하게 좀 만들고 나오고 있고 또 여기서 뭐 선행도 가능한 경주 편성입니다. 빠른 마필들이 별로 없어요. 중속이 십일 번마 매직 포션이 가장 좋아요. 따라가는 전개 충분히 도전이 가능하고요. 일단 십일 번을 일단 가장 안정적인 마필로 판단됩니다. 여기에 이제 복병권에 있는 마필인데 지금 뭐 일 번마 케인 라이크도 팔리는데 일곱 살짜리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유승환 기수가 시종 자리 선정을 하지 못하면서 외곽으로 외곽으로 계속적으로 들었죠. 구 번마 울트라 썬더도 천사백 미터 계속 뛰었는데 지금 뭐 이 세 때 천사백 미터를 뛰어가지고는 거의 뭐 통하지 않았어요. 천육백 미터에서도 무너졌기 때문에 이번 경주가 천팔백 미터 경주 편성이거든요. 근데 괜찮아요. 근데 삼 번마 새파랑. 지난번에 제가 이제 이 마필을 아, 난 무조건 노렸어야 되는 마필이었는데 지난번에 컨디션이 완전 좀 살아났습니다. 약간의 지난 그 전에 십이월 십사일날 문세영 기수가 타고 나서부터는 말이 약간 좀 찌그덕거리고 막 뒤도 약간 흔들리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지난번에 장추열 기수가 타는데 워낙에 괜찮아졌던 조교의 내용이었고요. 원래 이 새파랑 같은 경우는 임다빈 기수가 원래 적임 기수입니다. 이 신마 때부터 계속 꾸준하게 임다빈 기수가 계속적으로 타왔던 마필이에요. 근데 성적이 나오지 않자 이제 문세영 기수를 기승을 시켰는데 그때 뛰고 나서의 컨디션이 완전히 엉망이었죠. 그리고 지난번부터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편성 자체가 워낙에 약하기 때문에 새파랑한테도 다시 한번 기회가 올 수 있다고 판단돼요. 오십칠 점 오 부담량은 높습니다. 하지만 딱히 눈에 들어오는 마필 자체들이 없어요. 그렇다면 삼 번마 새파랑을 한 번 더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경주입니다. 이 등급 이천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팔 번마 맥을데이가 점핑, 여기 십 번마 이스트웨스트 점핑, 이 두 마필이 이제 감량을 엄청나게 받았던 마필이죠. 이 두 마필이 이제 점핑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입니다. 구 번마 지구라트도 약간 운이 좀 따라야 되는 마필이죠. 여기 뭐 지난번에 뭐 몬탁체, 그 다음에 클럽대 에이스 군주, 머스팅 파워, 칠 번 하이그랜드, 십 번마 별나라 질주까지 지난번에 같이 뛰었던 마필입니다. 근데 지난번에 입상하는 게 우연이 아니었다고 생각되는 마필이 사 번마 에이스 군주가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봐서는 휴양을 갔다 와가지고 완전히 말을 만들고 나왔던 것 같아요. 이 마필 보시면 알겠지만 오, 다섯 살짜리 마필인데 천육백 미터를 일 분 삼십팔 초대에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십이 초대에 뛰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삼십팔 초대 뛰었고 천사백 미터를 불량주로지만 삼 퍼센트 가벼운 주로에서 일 분 이십육 초대를 뛰었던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진짜 체중이 사백육십 킬로그램를 맞추고 나서 그런지 야, 말이 완전히 이 송문기 조교사가 휴양을 갔다 와서 완전히 말을 만들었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에이스 군주가 엄청나게 잘 뛰어졌어요. 한 템포 빠르게도 전개도 가능하고 이번 경주 뭐 빠른 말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사정권에서 움직일 수 있는 만큼 삼 번 에이스 군주 이 마필을 축으로 놓고 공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서울경마 열한 개 경주를 풀어드렸습니다. 이번 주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여러분한테도 도움이 되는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번 주에 이제 웬만한 축마감을 다 여러분들 소개시켜드렸던 만큼 집중하고 또 집중하면서 좋은 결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